먼저 두 분의 지난 종목들 그 수익률 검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영인 대표님은 상당히 바쁘게 달려주셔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한화엔진, 효성중공업 이 두 종목 모두 목표가에 도달을 했더라고요.
네, 오늘 어, 시월 기준에서 보면 한 오만 구백 원대 한화엔진이 시월 첫날 오십이 주 신고가를 좀 경신하고 난 이후에 최근에 주도 섹터들에 대한 수급 쏠림이 좀 심화됐었죠. 반도체 섹터를 좀 중심으로 해서 수급의 연속성이 좀 나왔을 때 조선 그리고 조선 기자재 종목들이 일시적으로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거래일 동안에 대한 흐름들을 좀 보면 일단 단기 추세선을 상당히 좀 잘 유지를 하고 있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보합권에서에 대한 약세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지만 일단 이 하반기 삼 분기로 이어질 수 있는 실적의 연속성들, 그리고 내년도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은 디에프 엔진이라는 이중 연료 엔진에 관련된 수요 확장 기조와 좀 맞물리면서 한화엔진의 경우에는 오히려 외형 가치가 좀 점진적으로 좀 반영되는 구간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되고 있는데, 일단 오만 원대에 대한 돌파 이후에 해당되는 어떤 실적 기대감들이 상당히 좀 주가에 좀 반영이 좀 됐기 때문에 일단 현재는 어 사실상 신규적인 어떤 접근보다는 일단 조정시 매수 전략이 좀 유효하지 않을까. 다만 이제 보유자의 관점에서는 어 크게는 사만 사천 원대가 좀 이탈되지 않는다면 어 조금 더 홀딩 전략이 좀 유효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사만 사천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조금 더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종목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조정 시에 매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변영인 대표님, 사실 효성중공업도 목표가 도달했거든요.
네네.
이 종목도 이어서 리뷰 한번 봐주시죠.
네, 일단 추세적으로는 효성중공업이 한화엔진보다 수급적인 어떤 기대감들이 조금 더 유효하지 않을까. 특히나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우리가 이 삼 분기 수출 데이터에서 확인됐던 견조한 이 변압기 수요에 대한 확장성들, 이 부분은 매출 실적의 어떤 기여 효과를 좀 감안했을 때 어, 조금 더 연속성 있는 흐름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고, 어, 조, 저기 오십이 주 고가가 백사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들도 역시나 백사십만 원대를 좀 탄탄하게 좀 지지해주고 있는 흐름들이기 때문에 일단 실적의 어떤 견조한 흐름들, 특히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어떤 어, 확대 부분들은 대형 초고압 변압기에 관련된 어떤 투자 확대로 좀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영업이익률도 좀 상향될 수 있는 부분들, 긍정적인 좀 기대 요인도 좀 될 수 있겠고요. 효성중공업의 경우에는 증설 투자 효과가 어, 조금 더 어, 실적의 어떤 업턴으로 좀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현재 구간에도 충분히 좀, 좀 저는 좀 접근은 좀 가능하지 않을까. 어, 고가를 좀 더 높여가는 전략이 좀 유효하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현 주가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좀 더 상향해서 우리가 삼 분기 실적까지 조금 더 기대를 해보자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효성중공업 지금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자리다라고 말씀 주셨고요. 목표가는 지금 주가에서 십 퍼센트 정도 높인 수준으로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변영인 대표님의 두 종목 함께 리뷰해봤고요. 이지은 대표님께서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주셨었고요. 이 종목 오늘처럼 시장이 밀릴 때에도 삼 퍼센트 넘는 오름세 현재 보이고 있어요.
네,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는 그동안 굉장히 장기적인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주가 탄력도가 좀 굉장히 좀 없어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고, 시장에서는 원전 관련돼서 전 세계적인 모멘텀은 지속되긴 하지만 우리나라 관련된 종목군들은 그 수혜에서 좀 빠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 심리가 확실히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전에 대한 부분들은 전 세계적으로 채택하는 흐름들이 가속화되고 있고, 또 한 회사에서 리포트, 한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지난 금요일 날 나왔는데 대형 원전, 가스터빈 그리고 에스엠알 시장까지 두산 에너빌리티 실적 기대감을 키우는 그런 소식들이 나와줬고, 그는 곧 수급으로 이어졌고 박스권 돌파 흐름까지 이어지는 그런 양상들이 나와줬는데요. 여기에 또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스터빈 관련돼서 첫 수출을 이뤄냈다, 미국에 공급한다라는 뉴스까지 더해지면서 굉장히 좀 추가적인 탄력까지 만들어주는 그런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실 그동안 뚫지 못했던 가격대를 돌파했다라는 것은 상당히 좀 의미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 번에 이제 어, 금요일 기준으로 지난 고점 부근을 돌파를 했고, 거기서 고점을 밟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늘 그 고점을 돌파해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비에이치아이도 방금 전에 무슨 소, 수주 소식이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이렇게 서로 원전 관련돼서 물론 가스터빈이라든지 엘엔지 관련된 이런 수주 소식이 나오면 나올수록 실적까지도 같이 나오는 원전주들은 계속해서 좀 매기가 쏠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에이아이 시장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전력에 대한 수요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제는 전력 싸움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원전 관련돼서 해외 쪽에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 엑스에너지라든지 이런 회사의 또 지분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해외 시장 모멘텀을 훨씬 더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또 이제 남은 연도 동안 입찰이라든지 이런 원전 입찰에 대한 이야기들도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체크해 볼 필요는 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은 가능하겠다. 보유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수익 일부 챙겨두시고 좀 물량은 남겨두시고 추가 탄력을 한번 노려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신 뒤에 남은 물량으로만 조금 더 끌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두 분의 지난 종목들 전부 체크를 해봤고요. 그렇다면 오늘도 세 가지 구역 함께 둘러보시죠. 오늘 저희가 첫 번째로 둘러볼 구역은요, 바로 실적 기대주입니다. 어느덧 삼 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왔는데요. 두 분께서는 과연 어떤 종목 골라주셨는지도 바로 열어보시죠.
두 분께서는 삼양식품 그리고 엘앤에프 택해 주셨습니다. 우선 삼양식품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불닭볶음면 인기가 이제는 그냥 스테디셀러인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주가적인 측면에서 최근에 이 중기 추세선을 좀 살짝 이탈한 모습 좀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실적의 어떤 기저 관점에서는 충분히 관심을 좀 가질 만한 구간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해 봤습니다. 지난 이 분기 사상 최대 실적 기조를 좀 확인한 바 있었고요. 이 기조는 이번 삼 분기 실적까지 연속성 있는 흐름이 좀 예상되고 있는데 분기 최대 실적이 좀 예상되고 있고요. 이 부분이 어, 지난 삼 분기 어, 가동을 시작했던 밀양 이 공장에 대한 초기 가동률에 대한 매출 기여 효과가 이번 이제 삼 분기 실적에 부분적으로 좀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밀양 이 공장의 초기 캐파가 삼 분기 말 기준에서 현재 가동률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추정이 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사 분기까지 칠십 퍼센트까지에 대한 가동률 상향이 좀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 일 분기 안에는 전체 가동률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풀 캐파 가동으로 좀 우리가 감안했을 때 추가적인 어떤 매출 기여 효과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 대한 반영 효과를 앞두고 있다는 관점에서 실적 성장 그리고 실적의 어떤 기여 효과는 충분한 좀 기대 요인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되고 있고요. 지난 상반기에 북미향 대형마트에 대한 입점 물량들이 좀 부족했던 부분들, 이 부분이 삼 분기에서 사 분기로 좀 이어지는 구간에서 상당수 이제 공급이 확대됐던 부분들, 이런 어떤 물량 부족 현상들은 완화될 수 있겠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이 부분은 대도시 외에 한, 어, 중소도시까지에 대한 거점 물량들에 관련된 공급량까지 충분히 좀 커버할 수 있는 수량이다라는 점을 감안해 보면 북미향 수요 기조는 어, 조금 더 확장세를 좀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 분기부터 좀 이, 이어지고 있는 유럽 테스코의 입점이 좀 시작되고 있는데 삼 분기 기준에서 보면 초기 입점에 대한 공급 물량들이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full capa를 좀 감안하더라도 유럽의 전체 물량들을 다 커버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의구심이 있지만 이 부분은 또 다른 증설 투자에 관련된 어떤 메시지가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외형 성장 관점에 충분한 좀 기대 요인들이 좀 될 수 있겠고, 글로벌 K푸드에 관련된 열풍들이 그 과거처럼 어떤 밈이라든가 일시적인 어떤 수요에서 벗어나서 지금은 매니아층을 좀 타겟으로 해서 매출의 연속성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들을 좀 감안해 보면 안정적인 실적 기조는 내년도에도 충분한 어, upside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삼양식품 안정적인 실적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저희 가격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 볼까요?
네, 최근 한 삼 거래일 정도에 대한 가격 조정이 좀 있고요. 이 부분은 어, 주도주의 수급 쏠림 현상으로 인해서 일부 어, 실적주 내지는 어떤 소비주들에 대한 어, 수급 소외가 좀 예상되지 않았나. 특히나 외인의 어떤 수급 이탈세가 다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점진적으로 실적의 어떤 기대 요인들이 좀 유효하다는 점이고, 일단 주도주의 수급 공백기에 점진적인 어떤 순환매 시세들을 좀 감안해 보면 삼양식품은 뭐 삼 분기 실적 기대 요인들 전 충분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해서 라면 이외에 소스 사업에 관련된 어떤 매력도가 좀 더 부각될 수 있는 부분들 좀 감안해 보면 현재 구간은 충분히 저는 매수의 기회를 좀 활용해 볼 수 있겠다라고 좀 판단해 보겠고요. 저는 목표가는 이전 고가보다는 좀 낮은 한 백오십오만 원을 좀 제시해 드리겠고 손절가는 백이십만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삼양식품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목표가는 백오십오만 원, 그리고 손절가는 백이십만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지은 대표님의 종목 엘앤에프도 봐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 실적이 잠정적으로 나왔다 보니까 그에 따른 기대감을 안고 계신 거죠?
네, 아무래도 그에 따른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양극재 업체 중에서 엘앤에프는 최근에 리포트를 통해서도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 심리를 좀 키워갈 수 있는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전반적으로 일곱 개 분기 만에 적자를 깨고 흑자까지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흐름이 있고 또 테슬라가 이번에 주문이 좀 잘 되다 보니까 판매 호조에 따른 양극재 출하량이 좀 늘어났다라는 부분인데 물론 중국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지금 아이알에이 세액 공제가 종료가 되면 사 분기 판매에 대한 둔화 우려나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남아있기는 하지만 지금 이에스에스 쪽이라든지 엘에프피 쪽에 북미 쪽에 계속해서 진출하고 그리고 공장을 증설하고 이런 부분들의 흐름들, 에스케이온과도 업무 협약을 맺으면서 이에스에스 쪽, 엘에프피 쪽에 대한 계속 좀 진출 모멘텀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번 실적이 흑자 전환이 되고 이로 인해서 앞으로 좀 상승 가도를 탄다고 했을 때는 성장에 대한 기대감까지 시장에서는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좀 중요한 부분은 사실 엘앤에프가 최근에 이슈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지금 뭐 비더블유라든지 이런 행사를 했을 시에는 지분가치 희석에 대한 이야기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엘앤에프가 상승 탄력을 잘 키워준다라고 했을 때 특히 흑자 전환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온 상태에서 상승 탄력을 키워준다라고 한다면 이차 전지 특히 양극재 쪽의 전반적인 분위기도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실적주 안에서 한번 엘앤에프를 픽을 해봤고요. 또 오늘 리튬 관련돼서도 중국 쪽 이슈로 인해서 오늘 리튬 관련주들이라든지 뭐 오늘 새빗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차 전지 전반적인 종목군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뭐 반도체 쪽으로의 시세 흐름들이 약간은 수급적인 요인들이 좀 일회성일 수도 있긴 하지만 리튬에 대한 중국 소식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유지가 된 상황에서 만약에 실적까지 잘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예전만큼 가격대를 기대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단기적인 탄력도는 어느 정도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엘앤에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앤에프 중국발 리튬 관련 호재성의 소식도 있고요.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의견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저희 목표가랑 손절가 어떻게 잡아갈까요?
네, 일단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차 전지 관련돼서는 뭐 리튬 가격이라든지 그리고 어, 수요가 사 분기 들어서 좀 미국에서 위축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면 약간은 너무 크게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최근에 상승 탄력이 나왔을 때 부분까지 한번 비슷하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팔만 칠천 원 정도 목표가 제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손절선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일 선에 대한 지지가 가-, 되는 가격 라인보다는 좀 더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리면 육만 오천 원까지는 한번 좀 잡아드릴 수 있겠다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앤에프 목표가는 팔만 칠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육만 오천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구역 함께 둘러보셨고요. 다음 구역으로 바로 넘어가시죠.